판검사랑 결혼한 스타들 이조합 실화? 1. 강다솜. 남편 권은석 판사는 서울대 법대 출신으로 서울 북부지방법원에 재직 중이다. 2. 박진희. 남편 박상준 판사는 김앤장 출신이다. 3. 윤유선. 남편 이성호 부장판사는 수원지방법원에 재직 중이다. 4. 최윤경. 남편 하태한 판사는 서울대 경제학과 출신으로 서울중앙지방법원에 재직 중이다. 5. 명세빈. 전 남편 강호성 씨는 12살 연상의 검사였다. 6. 설수진. 남편 박길배 씨는 5살 연상의 검사다. 7. 이문정. 남편은 3살 연상의 검사다. 8. 이세은. 과거 교제했던 남자친구는 4살 연상의 검사였으며 현재 남편은 재벌 가문의 김중건 부국증권 회장의 조카다. 9. 한지혜. 남편 정혁준 씨는 6살 연상의 검사다. 10. 황수경. 남편 최윤수 씨는 전 국정원 제2차장과 검사로 활동했다. 11. 황유선. 남편 이재영 씨는 전 국정원 파견 검사이자 대전고검 검사다.